로봇 청소기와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 R 오팔오 더블유케이에이 일은 집안일의 부담을 덜어주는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흡입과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청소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장애물 감지 센서 덕분에 가구에 부딪히지 않고 부드럽게 이동하며 청소 후 스스로 충전 도크로 돌아가는 스마트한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는 청소 후 깨끗한 바닥을 느끼며 물걸레 기능으로 인해 바닥이 반짝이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집안 청소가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운 일상이 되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제 엘지 코드제로 R5와 함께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